더 깊숙이 내려가면 용암지대를 실제 발로 밟아보면서 느껴볼 수 있으며 용결정의 땅 특유의 주상절리를 이렇게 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먼 대한민국이란 곳에 제주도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지요. 후다다다다다. 예, 가장 깊숙한 곳. 네. 어, 장벽까지 아시면 다 아는 건데 바다와 이어져 있는 장벽입니다. 과거 여기서 큰 전투가 있었지요. 여기서 나, 보이는 붉은 노을과 불, 잿더미를 보면 약간 감성이 풍부해지곤 합니다. 다시 랑캠프로. 이곳의 매력은 바닥만 보지 말고 위를 보라입니다. 이제 여기 서서 위를 보는 순간 엄청난 주상절리로 이루어진 절벽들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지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손님이 골, 고르셔야 되는데 일 번 용결정, 이 번, 아 뭐야, 일 층, 이 층. 일 층부터. 자, 그 값어치를 알 수 없는 용맥으로 이루어진 용결정들이 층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를 보시죠. 우라강킨입니다. 대굴대굴 굴러다니는 게 특징. 이 친구는 굴러다니는 폭-, 폭발을 하는 이게 똥들을 여드름을 발산다 볼 수 있지요.
어, 이게 안 무네 이거.
저 친구가 대경직을 먹었을 땐 등에서 맛있는 광, 광맥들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 아이 말이 꿍이네.
아, 이런, 가자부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빨리 지나가는 게 상책이지요. 아, 가자부를 피해 더욱 깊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런, 이불조입니다. 또 언제나처럼 죄 없는 몬스터를 괴롭히고 있군요. 나도 이왕 온 김에 설명하도록 하죠. 여기 있은 다음에 위를 보면 이곳이 어디, 어딘지 잘 모르게 됩니다. 딱 이 시점이죠. 저 조사단원을 기점으로. 아마 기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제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네, 옆에 보이는 용암기둥 이런 거 잘 기억해 두세요. 기출 문제입니다. <laughs> 아이스본 기출 문제. 네, 저도 사실 여기서 시험을 보진 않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쿨드링크를 먹도록 하죠. 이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어 보이는 이 용암, 용암 결정, 용암 지대가 우리에게 큰 변수로 다가옵니다. 아직까지 이걸 터트리는 방법은 잘 모르죠. 아무도. 아, 잠시만.
음.
迷ったら食ってみろ。